15번이 15번 봐봐. 1, 2, 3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 있는 공이 각각 두 개씩 있죠. 얘는 두 개씩 있고 그 다음에 4가 적혀 있는 게 지금 공이 하나 있는데 이 문제 해석하는 게 좀 어려워, 이 문제. 이 주머니에서 차례로 7개의 공을 꺼내어 일렬로 나열할 때 홀수가 적혀 있는 공은 모두 홀수 번째 자리에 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 그랬어요. 그죠? 그럼 봐봐. 홀수 번째. 홀수 번째. 지금 얘네들을 뽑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뽑아서 이제 일렬로 나열을 하는 거야.
예.
맞지? 그럼 얘네가 첫 번째고 얘가 두 번째고 얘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렇게 되겠지. 맞냐? 근데 조건이 지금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이 홀수 번째에는 뭐가 와야 돼? 뭐가 와야 돼? 홀수가 와야 돼. 맞냐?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가 와야 되냐면 1과 3이 와야 되고 여기에도 1과 3이 와야 되고 여기에도 1과 3이 와야 되고 여기에도 1과 3이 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 그치? 잘 봐. 여기 올 수 있는 게 1, 3, 1, 3, 1, 3, 1, 3이야. 그렇다고 너네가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안 되죠. 그렇게 하면은 1, 1, 1, 1도 말이 되고 3, 3, 3, 3도 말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어때? 1이 지금 두 가지밖에 없고 두 개밖에 없고 3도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안 되겠지. 그지? 그럼 이 문제가 무슨 문제가 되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 그지? 얘만 따로 한번 떼어놓고 생각을 해볼게, 선생님이. 응? 얘만 따로. 봐봐. 이렇게. 여기에 1이 오고 1이 오고 3이 오고 3이 오면 말이 되니 안 되니? 말이 되죠.
되죠.
3, 1, 3, 1 말 되니 안 되니?
돼요.
되지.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돼버리냐면 1, 3, 1, 3 그러니까 1, 1, 1 아이씨.
아, 2팩 곱하기 2팩 분의 3팩?
그렇지. 1, 1, 3, 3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돼버리는 거야. 이해가 돼? 얘만 따로 떼어놓고 생각을 하면.
예, 이해돼?
오케이? 1, 1, 3, 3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돼버려.
네.
됐어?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4팩 나누기 2팩, 2팩. 아, 근데 솔직히 이거를 지금 의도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쉽지 않아, 생각보다. 알겠냐?
잠시만요.
어?
쌤이 만들어준 거 나는 풀기만 한 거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아, 뭐.
자, 2, 4, 6에 올 수 있는 건 지금 2가 2개고 4가 하나야. 맞지?
네.
그치? 여기에 올 수 있는 게 2, 4, 얘도 2, 4, 얘도 2, 4인데 아까처럼 2, 2, 2 이런 건 가능해 불가능해?
네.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여기 2가 오고 2가 오고 2가 오는 거 불가능하죠.
불가능.
그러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말이 안 되는 거지. 맞냐?
네.
4, 4, 4도 말이 안 되잖아.
네.
그러면 얘를 따로 떼어놓고 보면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 오는 게 2, 2, 4는 말이 되지.
네.
또 4, 2, 2도 말이 되지.
네.
이건 뭐예요?
2팩분의 3팩.
2, 2, 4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되겠지.
네.
그치? 2, 2, 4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네.
그죠? 그래서 3팩 나누기 2팩이 되는 거야.
네.
맞지? 더할까 곱할까?
곱해야죠.
곱해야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 됐어요?
뭐 나오냐?
응?
18.
18 나오냐 답이?
나도 18이야.
1번 맞아?
맞아요. 맞아.
왜 자꾸 부정해?
그 과정을 이해를 하라는 거지. 됐어? 다음 봐봐. 이 문제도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인데 지금 THINKSO think so, 그죠? 어? think so 7개의 문자를 지금 N보다 I가 왼쪽에 와야 되고 N은 또 K보다 왼쪽에 와야 되지. 맞지?
네.
그러면 얘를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봐봐. 얘를 일단 나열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네.
맞지? 나열을 하면 몇 개? 7개 문자니까 7팩인 거지.
7팩.
7팩인 거야. 맞지? 그런데 봐봐. 7팩 중에는 이런 애들이 있을 거야. 봐봐. T, H, 지금 그래 I, N, K, S, O도 있을 거고 T, H, 지금 I, N, K의 자리를 바꿔볼게 선생님이. K, N, I, S, O도 있겠지요. 맞지? 맞냐? 이런 애도 있겠지. 이 7팩 중에는. 맞아? 그러면 이런 애들은 될까 안 될까? K, N, I는 안 되겠지.
안 되죠. <clears throat> 안 돼요. 네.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냐면 I, N, K 때문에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가 몇 개?
INK 때문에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가
3개.
세 개가 아니겠지. INK. 봐봐. 지금 나머지 배열은 똑같고, 잘 봐.
여섯 개?
이 INK 때문에 만들어지는 애들이 봐봐. IKN도 있을 거고, NIK, NKI, 뭐니? KIN, KNI 이렇게 몇 개?
6개.
6개가 만들어지겠지. 그치? 그럼 이 6개를 우리가 뭐 하나만 택해야 돼? 얘 하나만 택해야 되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 순서로 유지한다는 건 이거랑 똑같은 거야. 얘를 그냥 INK를 A1, A2, A3이라고 봤을 때 A1, A2, A3은 다 똑같은 거야. A, A, A로. 맞아?
네.
왜냐면 얘네들을 배열했을 때 6개가 나오잖아. A1, A2, A3가.
아, 네.
그치?
네.
그런데 걔네들은 어때? 경우의 수? 하나로만 봐야 되지.
네.
그러니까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처럼 생각을 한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 순서를 유지는 가포순이야. 어? 이해돼?
네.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이 된다고. 이 순서를 유지는. 오케이? 어?
네.
그래서 7팩을 뭘로 나눠요?
300으로.
3팩으로 나눈다. 간단한 문제야. 오케이?
계산해봐. 너 계산 잘하잖아. 840. 맞는 거 같아. 천재 아니야? 잘하네. 어떻게 그거 하냐?
다음 봐봐. <clears throat>
아니, 완전. 5.
지금 1부터 8까지 몇 번이냐? 17번이냐?
그치.
17번. 1부터 8까지를 나열을 하겠대.
네.
근데 1, 3, 5는 이 순서 유지고 4, 8은 8, 4의 순서구나. 8, 4. 8이 앞에 온대. 그죠? 8이 4보다 앞에 온대.
그럼 135 A도 주고 84에 B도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시끄러워. 시끄러워, 그냥.
아닌가?
설명이나 들어.
맞아.
그러면 3 곱하기 300 곱하기
일단 나열 먼저. 뭐 1부터 8까지 나열하자.
맞다잖아. 네.
네?
뭐 1부터 8을 나열하는 거니까
7팩, 8팩.
8팩. 8팩을 지금 이 순서 유지지. 이 순서 유지, 그지? 이 순서 유지는 5, 3, 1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
불가능하지. 1, 3, 5 이 순서 유지지, 그지?
네.
그러니까 1, 3, 5 때문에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가 3팩인데 얘네들을 우리가 하나로 취급을 해야 된다.
네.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A.
3팩으로 나눈다.
나눠요.
이해돼요?
네.
3팩으로 나눈다. 그리고 8, 4도 이 순서 유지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
2팩.
2팩으로 나눈다. 됐어요?
뭐가 그냥 그렇게
역시.
다음 턴 진짜 잘하네.
아, 알아야지. 나도 마.
8번. 지금 A, B, C, D, E, F니? F, G냐? 7개의 문자.
어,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문제 조금 어렵죠. A와 C 사이에 B와 D가 있는 거.
아, 그 뜻이구나.
A와 C 사이 아니구나.
아니, 아니.
맞죠? A와 C 모두 B와 D 사이에 있어야 되지. B와 D 사이에 있어야 된다.
진짜.
봐. 이렇지 않을까? B와 D가 B와 D 사이에 이 사이에 A랑 C가 이렇게 있어야 돼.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을 선생님이 얘기를 해줄게. 뭐냐면 봐봐. 얘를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A, B, 이 B와 D도 X라고 놓고 A와 C도 X라고 놓을게. 오케이? 이 설명이 어떤지 한번 봐봐. 얘도 X고 얘도 X고 얘도 X고 X야. 다 X야. 그지? 그러면 A, B, C, D, E, F, G니까 7개 문자죠.
네.
7개 문자를 나열을 해.
네.
나열을 하고 그 다음에 얘네가 같으니까 어때?
나눠요.
뭘로?
4팩으로.
4팩으로 나눠.
네.
이해돼?
네.
근데 사실 같았어, 달랐어?
다르죠.
다르죠. 어떻게 다르니?
저기 AC가 순서가
얘네 순서 자리 바꿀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
두 개.
두 개 발생하겠지.
네.
그지? CA도 가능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근데 B와 D도 바꿀 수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 먼저.
아, 그럼 E,
곱하기 2.
2.
그리고 얘네도 자리 바꿀 수 있지.
네. 곱하기 2요.
곱하기 2. 이렇게. 그러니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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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뒀는데 얘를 x1, x2라고 둔 거고 얘를 x3, x4라고 둔 거야. 따로.
840.
이게?
4.
어, 이거 어떻게
아니야, 잠깐만, 설명 잘못했어. 1, 2, 3, 4는 아니다. 어쨌든 따로따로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야. 야, 설명 이해가 돼요?
설명은 이거 절대 안 틀려요.
X, X, X라고 둔 다음에 자리 바꾸고 자리 바꾸고. 알았냐?
네.
어. 그게 선생님 보기에 제일 쉽게 푸는 방법 같아.
그래서
자, 그 다음. 이제 중복조합인데요. 중복조합, 선생님 22번 먼저 풀게요. 22번.
Q, Q.
22번. 이거 쉽습니다. 봐봐. A 더하기 B 더하기 C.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얘가 8이래. 근데 얘는 0 이상, 얘도 0 이상, 얘는 2 이상이래요. 이게 무슨 문제니? 응? 이게 무슨 문제야?
중복조합.
중복조합 문제라는 생각 들지.
네.
그치? 이게 뭐냐면 감과 귤과 배를 섞어서 몇 개? 8개를 사오라는 그 문제죠. 그치? 감끼리는 구별이 있어 없어?
없어요.
감끼리는 구별이 없는 거야.
없어요.
똑같은 감이야.
네.
귤끼리도 구별이 없죠.
없어요.
배끼리도 구별이 없어요.
없어요.
감 1, 감 2는 똑같은 거라고. 감 2, 감 1이나 조합 안 조합?
조합.
조합인 거야. 이해돼?
네.
그지? 중복돼 안 돼?
중복. 돼요.
되죠.
네.
그지? 중복되지. 그래서 얘는 자 3H8 맞아?
네.
틀리죠. 자, 얘가 지금 항상 중복조합 문제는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조건을 봐야 돼. 아니야?
네.
조건. 얘가 지금 뭐래?
2보다 큰 거?
2 이상이지.
네.
그러면 이거를 C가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 6일 때, 7일 때, 8일 때 그렇게 풀까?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런 조건이 붙을 때.
그 Z 더하기 2로 바꿔야 돼요.
얘를 Z 플러스 2라고 보면 얘가 이렇게 되죠. A 더하기 우리가 B 더하기 여기가 지금 Z 플러스 2 이러면 봐봐. 이렇게 쓰면 Z는 이제 0이어도 상관 없는 거지.
없어요.
이해돼? 그러니까 중복조합의 기본적인 폼은 얘가 0일 때도 있는 거라고.
네.
이해되냐? 어? 오케이?
네.
자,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Z는 얼마가 되는 거야?
6.
A 더하기 B 더하기 Z는 6이 된다 해서 얘가 일로 오면 3H6이 되는데, 자, 다시 한번 복습.
NHR은 뭐가 어떻게 계산해?
N 플러스 R 마이너스 1요.
N 플러스 R 마이너스 1 C R로 계산이 되지, 그지?
C R요. 네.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 3H6은 얼마?
8C 6이요.
그죠? 8C6인데 8C6 그냥 계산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8C2로 계산하신다는 거야.
2요.
알겠냐?
네.
어렵지 않아 이거.
네.
그러니까 항상 뭐 보라고? 조건 보세요. 조건.
네.
됐어. 23번.
확실히 잘하는 것 같다.
아, 문제 풀 때는 잘해.
자, 23번.
근데 너랑 비슷하잖아.
봐봐.
시험도.
지금 음아닌 정수라 그랬죠.
맞아.
지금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n 그랬는데 이 녀석의 음아닌 정수이니까 감과 귤과 배를 합해서 n개를 사오라는 거지. 지금 모르는 게 n인 거야.
네.
맞냐?
네.
그럼 그냥 뭐라고 써버려?
3 H N
3HN이, 자, 이거 계산해 봅시다. 이게 얼마라는 거야?
55
이게 55래.
55개.
자, 이거 선생님도 몰라요. 자, 3HN은 뭐라고 계산하면 될까?
2 플러스 N
2
2 플러스 2 플러스 N C N 이거 맞아요?
C N.
어? 아니야?
네.
그러면 2 플러스 NCN은 이거 그냥 계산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 얘는 뭐야?
그거 해가지고 2 플러스 N C 2요.
얘는 2 플러스 NC 2지.
2요.
그러면 얘가 지금 55인 거지.
네.
자, 계산하러 갑시다. 2 플러스 NC2는 2 플러스 N 1 플러스 N 맞죠?
N 플러스 2 곱하기 그 네.
을 뭐로 나눠? 2로 나눈 거지.
네.
그냥 얘가 지금 55인 거야. 맞아?
네.
어? 그럼 방정식 풀려고 그러지 말고 이러면 돼. 봐봐. 2분의 2 더하기 n, 2분의 2 더하기 n 곱하기 1 더하기 n이니까 얘가 지금 오른쪽이 얘가 110이라고.
네.
맞아?
네.
이거 방정식 풀려고 그러면 안 된다. 어? 얘가 지금 뭐야? 10 곱하기 11인 거지.
오.
알겠냐? 전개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아, 어려워.
N은 어려워요.
아휴.
N은 얼마?
10 9.
9죠. 됐어요?
안녕하세요.
됐냐?
네.
잘 봤어?
저요.
어.
모르겠어요.
시험지 가져왔어? 어려웠어? 시험지 내고 잠깐만.
근데 중앙 시험 끝났는데?
조금만 더 하고.
근데 왜 갑자기 뭐 꼬치 보고 싶어가지고.
자,
이거 이해되죠?
시험 끝나지 않았어요?
자, 24번. 이거 이해되지?
왜?
오늘 안 돼?
어.
맞아요.
24번. 얘가 지금 뭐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의 몇 승?
밖에 비 오나?
얘 몇 제곱? 5제곱이지. 이 녀석에서 서로 다른 항의 수 그랬거든.
네.
그지? 그럼 서로 다른 항의 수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얘를 의미하죠. 봐봐. X의 선생님이 A라고 할게. Y의 B라고 할게. C의 Z구나. Z의 C라고 하고 W의 D라고 할게. 맞냐?
네.
네.
그러면 X의 제곱, Y의 1, Z의 1, W의 1 이런 거는 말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왜 안 돼?
아, 되는구나.
얘가 지금 5제곱이기 때문에 여기에 차수를 다 합쳐서 5이면 되는 거지.
네.
아, 네.
맞아?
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얘 A, B, C, D를 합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합쳐서 얼마 만들면 돼?
5.
얘가 5면 되지. 그럼 계산 어떻게 하면 돼? 계산? 얘 0이어도 상관없다고. 그죠?
네.
상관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5패.
4H5.
4H5인 거지. 이렇게. 이해돼요? 그지?
어?
4H 하면 답이 안 나와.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
네.
네.
서로 다른 항의 왜 4H, 오씨, 4H5가 답이 아니라고? 써볼게.
아까 나도 답 안 나와.
8C 5는 8C
뭐? 뭐라고?
응.
아니, 5, 4.
3은
아까 막 답 맞았잖아.
8, 7, 6
어.
그때도 답 안 나왔어.
3, 2 1 나오는데 56? 나오잖아.
아, 그렇네. 야, 너 계산해봤냐?
나오잖아.
4H5요? 4H5가 4에 5제곱 아니야?
4H5는
아, 헷갈렸어.
중복조합. 더해서 뭐다라 그러면 중복조합이라고 했지.
나오네.
그니까.
네가 안 나온다며.
자, 봐봐.
맞아. 내가 말했어.
19번. 19번.
아, 냈다.
아, 왜 그래, 씨.
인정.
야, 나, 야.
19번까지 일단 좀 할게. 봐봐.
아, 그럼 너무 어려워.
19번.
아, 짜증나.
봐봐.
10백만짜리 쉬워.
3명의 후보가 출마한 선거에서 9명의 유권자가 무기명으로 1명의 후보에게 각각 투표할 때 투표 결과로 가능한 경우의 수 그랬죠. 그죠?
응?
그죠? 그럼 이건 무슨 문제가 되냐면 이런 문제지. 봐봐. 야,
방금 생긴
흉터야, 흉터.
지금 3명의 후보자를 A, B, C라 그러면 봐봐.
방금 생긴 거야.
얘들아, A, B, C라 그러면 이 그림이 이런 그림 아니냐?
네.
얘가 받을 수 있는 거를 A, 얘가 받을 수 있는 거를 B, 얘가 받을 수 있는 걸 C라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인 거야?
예.
얘가?
9.
얘가 9인 거야.
9H3이에요? 아니면 3H9예요?
3H9야, 9H3이야?
3H9지.
3H9지. 종류가 3개잖아. 이렇게 방정식이 써지면 이거는 3H9야.
오케이.
됐냐?
아니라고.
됐어? 3H9.
그건 흉터라고.
방금 생겼다니까?
흉터라고.
방금 생긴 거잖아, 지금.
아니, 흉터가 어떻게 바로 생겨.
방금 생겼다고.
20번 봐봐.
머리가 안 돌아가?
방금 생겼다고.
아니라고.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아.
아니,
20번. 흰 공 7개. 흰 공 7개. 검은 공 몇 개? 3개. 주머니가 서로 다른 주머니로 3개야. A 주머니, B 주머니, C 주머니야. A 주머니, B 주머니, C 주머니. 맞지? 그러면 주머니에 넣는 경우의 수거든요, 지금. 맞아?
네.
얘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봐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라고?
10.
7이라고 그러면 돼, 안 돼?
아, 되죠.
되죠. 이러면 중복조합 되지, 그지? 얘네끼리 구별이 없다고.
아, 네.
됐냐? 자, 그런 다음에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야?
3.
얼마?
3.
3? 끝. 됐어? 3H7, 3H3 두 개를
더해요?
더해요.
곱해.
곱하죠. 얘가 일어나고 얘가 일어나니까. 이때마다 이러니까. 됐어?
360.
됐어요?
느리다.
자, 봐봐.
5.
21번. 흰 공, 노란 공, 파란 공이 각각 몇 개씩 있어?
다섯 개요.
5개 있는데 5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7개의 공을 꺼내죠. 7개의 공을 꺼낼 때 각 색깔의 공이 적어도 한 개씩은 포함이 돼야 되지, 그지? 봐봐. 흰 공, 노란 공, 파란 공. 흰 공, 노란 공, 노란 공 빨간색으로 하자.
얘가 흰색이야. 흰색. 그리고 얘가 노란색이야. 그리고 얘가 파란색이야. 자, 얘네가 지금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7개의 공을 꺼내는데, 7개니까 얘를 만약에 A개라고 할까요? A개? 얘를 B개라고 할까? 얘를 C개라고 할까? 괜찮죠? 그죠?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 개? 얘가?
15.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 개 꺼낸데?
아, 7개.
다 해서 7개 꺼내죠. 아니야? 7개 꺼내는데 얘가 몇 개 이상? 얘가? 얘가 몇 개 이상?
한 개 이상.
얘가 한 개 이상. 얘도.
한 개,
한 개.
얘도.
한 개.
그럼 어떻게 주면 돼? 얘를 뭐로 봐?
A 플러스 1?
A 썼으니까 X 플러스 얘를
X 플러스 1. Y 플러스 1이요. Z 플러스 1이요.
이렇게 봐서 더해 주시면 7이지, 그지?
되겠어.
그럼 3H 얼마?
4요.
가 되는 거야.
이지.
오케이? 됐어?
네.
아, 우리 동아리 어떻게 개옥 간대.
조금 있다가 2항 정리 좀 풉시다.
좀 쉬어요?
좀 쉴게요.
잠깐만 쉬어요.
네.
아니, 뭐 대답을 안 해.
개복가?
어.
누구랑?
우리 2학년들끼리만 가지.